말하면 말해도 되는 거야? 비둘기와 살고 싶습니다.
고등학교 가서 공부 잘해갖고 대학 가는
아.
피가 나리? 비나리? 비가 나오나?
물 튀긴다는 거 아니야?
무슨 뜻?
그러게요. 무슨 뜻일까요? 맞춰봅시다.
돈 잘 버는 거죠 뭐.
또.
화목하게 사는 가족.
누구랑? 가족들.
아, 제발 카이스트 대
소원.
카이스트.
카이스트 이야 또. 소원 소원 소원. 소원 소원.
남친 생기게 해주세요.
예, 남친.
키 크게 해주세요.
어?
키 크게 해주세요.
아, 키가 작아. 한번 일로 써볼래요? 한번 써볼래? 한번 써볼래? 어, 그 정도면 충분한 것 같은데? <laughs> 또.
고등학교 때 전교 일 등하게 해주세요.
전교 일 등.
고등학교 가서 일 등급 맞는 거.
<laughs> 일 등급 또.
어, 좋은 대학교 가는 거요.
어.
키 크게 해주세요.
야, 넌 영원히 안 커.
<laughs>
사반 구기대회 우승.
재밌었어요. <laughs> 고마워.